이번에도 사실 또 고시원의 고정관념을 와장창 깨버렸다. 거기다 이 호선이잖아요. 교통도 편리합니다. 거기다 십만 원 할인 쿠폰까지. 너무 좋아. 아, 나 빨리 가야겠다. 안녕하세요. 방을 소개하는 여자 방소녀 박영은입니다. 와, 서울의 이 가을 끝자락 낙엽이 정말 아름다운 이곳은 이 호선 신대방역입니다. 따끈따끈하게 새 단장을 마치고 여러분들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는 먼슬리브 신대방역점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야, 진짜 진짜 후끈후끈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막 지어졌기 때문에 지금 보일러를 확 틀어서 베이킹 중이거든요. 그런데 그 열기만큼이나 이 동네가 진짜 진짜 너무 살기가 좋아요. 일단은 이 호선 신대방역 도보로 삼 분만 가면 저희 먼슬리브가 나타나는데요. 오른쪽에는 뚜레쥬르, 왼쪽에는 올리브영. 예, 얼마나 좋은 위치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도림천이 흐르기 때문에 도림천에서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도 많고 이렇게 데크가 되어 있으니까 러닝하시기도 좋더라고요.
그게 신대방역이잖아요. 와.
네. 그리고 요게 바로 신대방역입니다. 자, 여기가 바로 이 호선 신대방역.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은 구로 디지털 단지가 나옵니다. 도보로 십 분, 십오 분이면 가기 때문에 어쩌면 한 정거장 지하철 타고 가는 것보다 걸어가는 게 더 빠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쪽으로 가면 또 보라매 병원이 나타납니다. 보라매 병원도 똑같이 십 분, 십오 분이면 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 살면서 지하철비, 교통비도 아껴가지고 한 이십만 원은 더 세이브할 수 있는 그런 지역적 인프라를 갖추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대학교도 있어요. 서울 성경신학대학원 대학교가 바로 앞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병원이 하나 또 있습니다. 한림대학교 강남성심병원이 거의 도보 오 분, 십 분 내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야, 의료진 여러분들이 여기에 인턴, 뭐 실습 오셨을 때 살기 너무 좋아. 자, 여기서 올리브영과 또 왼쪽에 뚜레쥬르. 그럼 여기서 저희 이제 직진하면 바로 나오거든요. 도보로 삼 분밖에 안 걸렸죠?
그렇죠.
네, 들어가 보시죠. 이쪽이 일단은 요 우리 신림 동네에서 가장 분위기가 좋은 골목이기도 합니다. 녹색 주차 마을이라고 써 있는데, 어, 우선 이 대로변에서 한번 들어오면서 이제 음악이 나오기 시작하고 골목이 급속도로 조용해지기 시작합니다. 주거하기에는 너무 좋은 최상의 위치죠. 정겨운 짱구네 슈퍼까지. 이거 진짜 영업 지금 하고 계신 거고요. 우리 집 앞에 이렇게 또 로스터리 카페가 있습니다. 아침 일곱 시 반부터 여는 카페가 우리 집 앞에 바로 있고요. 짜잔! 오늘 소개해드릴 먼슬리브에 도착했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희가 이 유럽 출장을 다녀와서 거기에서 또 영감을 얻어가지고 만든 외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 먼슬리브의 어, New Way of Life, Monthly by 먼슬리브, 먼슬리브에서 사시면서 이 가로안을 나답게 자유롭게 채워보시는 그 컨셉으로 만든 공간이니까요. 아, 외부가 너무 아름답게 바뀌었는데, 자, 요 화단에는 저희 이제 꽃을 심어가지고 우리 집에 오는 발걸음이 너무나도 기분 좋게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 간판 불들이 이십사 시간 밝혀져 있기 때문에 집에 오시는 발걸음, 또 아침 일찍 집에 나가시는 발걸음이 안전하고 가볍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또 주차 공간이 아주 널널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 신대방 역점은 주차장 또한 메리트니까요. 차 갖고 출퇴근하시는 분들 독립생활에서 빨리 문의 주세요. 선착순입니다. 자, 입구 보시면 이렇게 입실 상담을 할 수 있는 큐알코드가 붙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독립생활의 디지털 도어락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짜잔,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와, 오, 이것도
이곳, 자, 이곳의 컨셉은 모던 클래식입니다. 그래서 입구부터 클래식한 그림이 또 우리를 반겨주고 있는데요. 일 층부터 삼 층까지 객실이고요. 그리고 지하는 먼슬리브 공용 주방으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공용 주방부터 한번 보러 가보실까요? 짜잔! 모던 클래식 컨셉으로 주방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사실 우리는 여기가 딱 컴퓨터 딱 열어놓고 업무도 볼 수 있고, 이게 어떻게 보면 공유 주거 모델이기도 하지만 공유 오피스의 모델도 같이 가지고 갈 수가 있는 거죠. 네, 저희가 이 신대방역점 같은 경우에는 주방을 아주 넓게, 네, 잡아드렸고, 그리고 커피가 무상으로 제공이 되고요. 얼음, 정수기, 그리고 뜨거운 물까지도 무한대로 공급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종이컵도 작은 컵, 큰 컵이 제공이 되고요. 스텐, 식기, 그리고 국자 받침, 그리고 냄비 받침, 도마까지 알뜰하게 짜자잔, 숟가락, 집게, 냄비 붙잡는 거 뭐죠? 어, 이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방지. 어, 그리고 감자 깎기, 가위, 이런 것들 모두 다 준비가 되어 있고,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또 이렇게 예, 샐러드 하실 수 있게 채반이랑 쟁반, 후라이팬, 냄비.
샐러드.
자, 뭐라고요? 테팔이라고요? <laughs> 네, 메이커입니다.
네요.
공기 살균기인 웰리스 에어가 우리 공기를 계속해서 살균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항상 쾌적하게 주방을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막 이제 오픈 준비를 마쳐서 베이킹을 하면서 이제 부족한 것은 없는지 계속해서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짜자잔, 일 층 먼저 보도록 할게요.
이야, 어.
아,
야, 스튜디오 사준 거 아니야?
네, 여기서 사진 한 장 찍어주세요. <laughs> 보통 일반적인 집에서는 할 수 없는 그런 모던 클래식, 이것도 사실 센스 있는 사람이 꾸며줘야지 또 이렇게 어, 공간이 나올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잠깐 어, 어, 뭐 나가기 전에 휴대폰 해야 될 때 네, 대충 신고 나와서 여기서 신발끈을 딱 동여매고 출발하실 수 있습니다. 자, 내부로 들어와 보시면 이렇게 캡슐 세제, 그 다음에 건전지를 제공을 해드리거든요. 네, 그래서 생활할 때 사실 이런 것들 없어가지고 많이 불편한 경우들이 있어요. 그럴 때 네, 먼슬리브는 굳이 구매하시지 않아도 무한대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여기가 복도고요. 복도에도 에어컨을 설치를 해놨어요. 네, 그래서 더운 여름에도 네, 집에 딱 들어오기만 하면은 시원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게끔 준비를 했고요.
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게 또 무선 청소기입니다. 음, 이런 유닛들 필요하잖아요. 이런 유닛들도 사용을 해서 구석구석 방 청소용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곳이 바로 일 층의 방입니다. 일 층 방의 특징은 창문이 너무 크다. 커다란 창문을 통해서 그냥 바람이 아주 시원하게 네, 들어올 수가 있고요. 어때요?
아니, <laughs> 문 달아도 되겠는데, 문?
어, 그러니까 여기가 사실 어, 원래 베란다였어요. 베란다처럼 커다란 문이었는데 저희가 일단 단열 그리고 보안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일단은 조금 더 높여서 창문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대한 커다랗게 쏟아지는 햇살과 환기를 위해서 만들었고요. 야, 개방감이 어마무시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지금 좋게 한 사십 센티미터는 될 것 같은 벽 두께를 보십시오. 네, 단열에도 엄청나게 신경을 썼고요. 여기 보시면 뭐라고 적혀 있나요? 네, 바로 케이씨씨 샤시입니다. 그래서 이 이중창 케이씨씨 샤시로 저희가 시공을 했기 때문에 하나만 닫아도 너무 조용해. 두 개를 닫으면, 야, 여기 앞에서는 하나도 소리가 안 들려. 이제 뒤에서 소리가 들리네. 자, 여기 보시면 저희가 이번에는 책상을 상당히 넓게 좀 뽑아봤어요. 일을 할 때에 좀 널찍하게 쓸 수 있게끔, 예, 신경을 써봤고요. 이쪽에 보시면 콘센트도 사 구까지. 이 아래쪽에 보시면 또 추가적으로 책 같은 거를 올려놓을 수 있게 선반이 준비되어 있고, 그 다음에 콘센트 사 구를 더 넣었습니다. 요 안쪽으로도 지금 전부 수납 공간이에요. 그래서 요 수납을 좀 알뜰하게 활용을 하시면서 여기에 있는 행거 쓰실 수도 있고요. 에어컨. 음.
이거는 뭐죠? 요거.
네, 요거는 이제 에너지 효율화를 위한 그런 디지털 아이오티 디바이스가 설치가 되어 있는 거고, 사실 우리가 고시원에 살면서 뭐 전열기구 같은 것들이나 에어컨을 끄지 않고 나가는 경우를 대비해서 저희가 일정 시간이 지나면 안전하게 전원을 꺼드리는, 예, 그런 기능도 넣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각 객실별로 저희가 드라이기도 드려요. 방소녀가 고시원에 여기저기 옮겨 다니면서 살아본 결과 어, 맨날 드라이기가 없어가지고 좀 불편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추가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쪽에 침대 아래 공간을 활용을 해서 저희가 투도어 냉장고, 건조기가 가능한 세탁기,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까지 알뜰하게 넣었습니다. 여기엔 또 수납 공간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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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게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물건, 기다란 물건까지도 정말 보기 좋게 정리를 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여기도 이제 수납 공간입니다. 여기에 또 하나의 봉투 같은 것들을 거실 수가 있고, 계단도 그냥 만들지 않습니다. 네, 안쪽에 공간까지도 다 알뜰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수납형 계단으로 만들어 드렸으니까요. 올라가실 때 조심해서 올라가셔서 그대로 침대로 다이빙 하시면 요게 또 취침등입니다. 아, 정말 어떻게 나의 생활 패턴을 이렇게 잘 이해하고 머리 옆에 스위치를 만들어 놨지? <laughs> 자, 불을 한 번만 꺼주세요. 눈이 부시지 않으면서도 책을 읽을 수 있고 휴대폰을 할 수 있는 그런 조도의 밝기가 나옵니다. 우리 먼슬리브 신대방역점 정말 특가로 저희가 첫 입주민들을 맞이하고 있거든요. 독립생활 앱에 빨리 들어가셔가지고 검색해 보시면 첫 집, 저희가 막 베이킹까지 끝내놓은 집을 쓰실 수가 있으니까요. 지금 빨리 놓치지 마시고 검색해서 알아보세요. 십만 원 할인 쿠폰도 붙어 있습니다. 여기에 세면대 그리고 샤워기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거울도 골드 골드하게.
다 타일은 누가 골랐대?
바닥 타일은 우리 저기 유럽 여행 같이 가시는 오이사님, 오이사님께서 전체적인 컨셉을 잡아주시고, 이번에도 사실 또 고시원의 고정관념을 와장창 깨버렸다.
어.
자, 이 층 올라가 볼게요. 이 층에도 여기 전체적인 컨셉이 grayish blue거든요. 아, 그래서 아, 아늑하고 클래식한 이런 응접실의 느낌을 누리실 수가 있고, 그리고 밑에 카페트도 깔려 있어요. 아, 정말 방소녀가 언제 이런 집에 살아보나. <laughs> 자, 입구부터 이렇게 또 앤티크한 소품들이 우리를 맞이를 해주고요. 이 층에도 마찬가지로 캡슐 세제, 건전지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종량제 봉투까지 저희가 넣어드릴 예정이고요. 지금 여기 지금 그 우리가 베이킹을 하고 있어서 지금 후끈후끈한데, 헉, 너무 뜨거워. 아, 뜨거워. 복도도 따뜻해요. 자, 이번에 보여드릴 방은 이백칠 호입니다. 짜자잔. 우리 먼슬리브 신대방역 같은 경우에는 각 객실에 지금 일 층이 방이 아홉 개, 이 층이 방이 아홉 개가 있고요. 구조는 일 층과 이 층이 동일합니다. 보셔야 될 게 이거예요, 바로. 아, 누구는 추워요, 누구는 더워요, 에어컨 뭐 꺼주세요, 이런 것들이 중앙으로 냉난방을 조절하는 곳들이 일어나는 일이잖아요. 그런데 저희는 그런 민원들을 정말 수도 없이 관제실에서 받다 보니까, 아, 돈이 들더라도 저희가 개별 난방을 해드려야겠다. 모든 객실이 이제 개별 난방으로 시공이 되고 있습니다. 와, 여기는 책상이 더 커. 와, 어떻게 너무 좋아.
어, 책상이 너무너무 크니까는 진짜 사무 업무 보면서 살기가 딱 좋습니다. 여기에 옷 쭈루룩 걸 수가 있고요. 여기에 또 저희가 옷봉을 마련을 해드렸기 때문에 긴 코트나 패딩 같은 것들은 이 옷봉을 활용을 해서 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서 침대를 짜자잔 보시면 바로 알레르망 매트리스를 저희가 사용을 하고 있어요. 진드기, 벌레 이런 것들이 매트리스 속으로 침투하지 못하는 음, 항균 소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먼슬리브 입실은 안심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잘 안 나가네. 네, 요 밑에 콘센트 사 구짜리가 있고요. 여기에 또, 또 사 구짜리 콘센트가 있습니다. 이렇게 길쭉한 방 정말 효율적으로 잘 뽑았죠? 자, 그래서 책상 큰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자, 요 앞쪽 라인들보다도 여기가 오만 원 더 저렴한 방 가격이거든요. 그래서 독립생활에서 요 이백칠 호, 어, 요 이백사 호, 오 호, 육 호, 칠 호 같은 가격입니다. 검색해 보시면은 와, 서울에서 프리미엄 요 정도 먼슬리브를 이 가격에 산다? 어, 나 빨리 가야겠다. 거기다 이 호선이잖아요. 교통도 편리합니다. 거기다 십만 원 할인 쿠폰까지. 자, 한 층 더 올라가서 삼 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층은 더욱더 특별하게 넓은 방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아우, 요 앤티크한 블루 의자가 저를 반겨주는데 여기 앉으니까는 부작용이 나가기 싫다. <laughs> 나가라는데 불이, 불이 꺼지네.
나가라는데, 당장 나가라는데.
딱 삼 층에는 우리가 다섯 분까지만 모실 수가 있습니다. 한정된 객실이기 때문에 여기가 똑같이 지금 무선 청소기, 그 다음에 세탁 캡슐, 건전지, 쓰레기 봉투 다 준비되어 있고 여기 웰니스 에어, 공기를 깨끗하게 해주는 그런 시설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복도에서 시야가 너무 트여 있어요. 시원하게 거리를 감상하실 수가 있고 마치 유럽의 어느 부티크 호텔에 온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듭니다. 자, 삼백일 호 들어가 볼게요. 짜자잔. 일단 입구부터 저희가 이렇게 개별 난방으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냉방까지도 가능하고, 저는 요 후크에 쓰레기 봉투 걸어가지고 생활을 하니까 너무 편하고 좋더라고요. 근데 여기 우산도 거실 수가 있고 정말 쓸모가 많은 그런 후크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단은 입구부터 들어보시면 건조기 겸 세탁기, 전자레인지, 그리고 책장, 네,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냉장고 투도어, 요 선반들은 정말 자유롭게 쓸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사 구 콘센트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에어컨, 책상, 이렇게 거실과 침실이 분리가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도대체 어디에 침대가 있는 거야? 짜자잔!
아, 야, 오!
자, 바로 이렇게 높은 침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우와. 엄청 아늑한데요?
네, 마치 유럽에 가면 이렇게 높은 침대 쓰고 있잖아요. 침대가 높은 이유가 있습니다. 어? 여기 밑에가 또 공간이 아주 많잖아요. 저희가 이 아래를 벙커 느낌으로 수납을 정말 많이 하실 수 있게 개발을 할 계획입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삼 층들은 다 이 인실로 지금 개발이 되고 있어요. 그런데 공간이 완전 분리가 된 이 인실. 그래서 우리 여기 사실 병원이 많잖아요. 보라매 병원, 그리고 한림성심병원 두 군데 병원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간호대학교 학생분들 실습 많이 오시잖아요. 둘이서 와도 완전 프라이빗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월세는 절반! 와, 장장 한 삼, 사 개월의 기간을 거쳐서 저희가 먼슬리브 신대방역점 신림동 이 호선 신대방역에서 유러피안 감성을 느끼고 싶으시다면 저희 먼슬리브 신대방역점으로 오세요. 안녕!